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사랑해요. 야, 마구마구 사장님한테 한마디 해. 삼십만 원 했다고.
아,
<laughs>
아주 좀 많이 시켜달라고. 어? 아, 너무 안 돼.
준이 너 약하다고 선수?
어. 아니, 내 말고 나 말고.
뭐?
나 나 안 써.
아, 진짜로? 오?
어? 라모스.
이준영 기아대기 아니다.
어.
어? 이거 나간다 이거 무조건. <laughs> 이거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뼛속까지 엘지.
뼛속까지 엘지가 아니라 작년부터 엘지랑만 하면
내려가고 기록도 안 좋고 해가지고. 그래서 엘지 한 거야?
어.
아, 상대 분석을 하기 위해서.
네. 어?
<laughs> 아, 더 잘한다.
잘하시네.
이런 걸 찍어줘야지.
어제 전에 카톡 왔냐?
어. 너한테 말했거든.
어, 진짜
하고 싶은데 하면 하라고. 그러다가 축의금 많이 내 이랬어.
준야, 네가 단독으로 그거 더 불러라. 원래 하나 하나씩이나.
어, 불러야지. 지금 노래방 갈, 노래방을 못 가잖아.
어, 어, 맞네.
어. 연습할 할 데가 없어.
야, 야, 경찰이 혼자서도 할, 하래요, 진짜.
민우야, 응? 뭐 먹었으면 좋겠어? 뭐? 아, 무기. 알아, 불러 그냥. 아로하가 제일 나는 준표, 명찬이, 준영이, 호령이.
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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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. 여기가 보였다는 건 이제.
뭐 자꾸 아는 척하지 마. <laughs> 아까부터 네가 뭐 했다는 걸.
<laughs> 아, 이쪽 길이 다 온 거 아니야? 니네도 기억 안 나냐?
기억 안 나. 야, 혼자서 치킨 한 마리 먹냐?
못 먹어.
안 돼. 캠프 때부터 페이스를 너무 빨리 끌어올려가지고 좀 그래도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충은 좀 뭔가 나을 것 같아.
어, 아.
좀 보이고.
아,
아, 뜨거워.
아, 사람 많으니까 이쪽으로 돌아온 거구나.
와.
맨날 절로 올라온 것 같은데?
맞네, 사람.
안 찍고 있다, 이거.
있어. 나랑 펴.
아니야, 아니야. 꾹 눌러, 꾹. 어. 계속 그러고, 계속 그러고 있게?
전화해?
그렇지.
어, 내일 좀 세이브 좀 해달라고.
뭐야, 너는?
영상, 영상통화 할까?
어.
예.
어.
죽을 것 같아요.
왜?
힘들어요.
뭐?
어차피 저희 사놨습니다. 네.
너 어제 산에 갔어?
네. 네, 네 명이서요.
누구누군데?
준표. 준표, 민우, 준영이, 명찬이요.
살벌하다, 살벌해. 아니, 왜 멤버를 구성을 그렇게 했어, 근데.
어? 어차피 내일 세이브요.
아, 알았어. 무슨, 니들 무슨 얘기 있어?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빨리 써.
네, 내일 세이브. 수고하세요.
알았어, 알았어. 내일 더, 더 할게. 한 장 더 올릴게.
네.
어, 수고했어.
네.
어.
핸드폰 올린다고? <laughs>
와, 참 잘 오겠다, 집에 가면. 이래 갔으면 금방 안 돼?
열받네.
이래 갔다가 <laughs> 동황대로 왔다고 또 여기서 여기 갔다가 이래 갔다가 또 이래 갔다 이래 갔다.
그래.
저 뒤로.
아니 봐봐, 엄청 많이 들어왔네. 여기서 맞지? 일 킬로미터 갔다가 그리고 또 다시 일 킬로미터 갔다 육백 미터 갔잖아.
공항대 갔다가.
여기는 일 점 육 킬로미터 갔네 여기.
그래, 아까 맞잖아. 오른쪽 갔어야 된다니까. 아, 낚였네.
아 근데 사람 많아서 근데 사람 때문에. 어, 사람 많은데 좋아하는데.
가자 이제. 가방 챙기고.
어디야? 오.
오.
갑자기? 오. 오. 세게 한다. 오, 재밌다, 재밌다.
<laughs>
야, 내려가.
오.
아니야, 이 정도는 너 구십도 안 나가잖아.
넘어.
<laughs> 아, 니가 챙겨줘.
<laughs> 내가 니가 왜 챙겨줘?
<laughs> 아직 안 챙겨.
야, 주영이 가방 좀 들어드려라. 어, 가방 들어드릴까요?
아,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주자 이제.
아, 주세요, 주세요.
내리막길.
<laughs>
오르막길 때는 오르막 오르막길 때 모른 척하고 이제 들어드려.
오늘 차마 나도 말이 안 나오더라. 아, 배도 막 풀려.
야, 근데 지금은 딱 국밥이 좋은 것 같아.
어?
국밥.
아, 탄수화물 또 먹을 수 있지 바로?
탄수화물?
어, 아니, 한 시간 걸리지 어차피 가도. 타고 또 야구장 가고 씻고 뭐 하면.
사우나 갔다가 딱 나와가지고.
양호장에 씻고 먹을까?
안 넘어져. 안 넘어져, 나는.
없어.
아니, 네 얼굴에 이렇게 찍고 가라고. 지금 부하게 안 나오겠지? 어? 만약에 부하게 나오면 편집해주세요.
깎아줘.
아니요. 포토샵 되나 이런 거? 보정 이런 거. 안 되죠?
되, 되는데 해주기 귀찮아서 그래.
예? 아, 진짜?
할 수 있다는 거네, 그러면?
할 수도 있지, 근데 귀찮아서 그렇지.
그지? 한 여기 한 십 킬로그램만 빼려고요. 네, 너무 많이 빼나?
이거 꼭 넣어주세요.
<laughs>
일단 저도 십 킬로그램?
십 킬로그램 빼면 팔십?
지금 구십이냐?
<laughs> 구십까지는 안 나가.
너
구십도 안 나가잖아.
어, 그래도 체력 훈련이 힘들죠. 말 잘했어?
나이츠다.
배, 배꼬치 보겠지? 팬들이 얼굴 보는 거 좋아한다고.
지금 기분 좋아졌어, 다 와서.
끝났어, 이제?
<laughs> 어, 거의 다 왔잖아 이제.
아, 근데 유기가 더 힘들었을 것 같은데, 난 진짜?
아, 가깝잖아 근데.
뭔데? 그렇지 않나?
뭐 어?
야, 훈비야. 지금 우리 하는 훈련이 힘드냐? 오늘, 오늘 등산 힘드냐?
오늘 등산이 힘들어.
훈련 힘들지 않아?
확실히 힘들지, 훈련이.
어. 당연히 여기 오지.
일단 크게 보는 거죠.
저는 한 삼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?
삼 킬로그램? 아, 오 킬로그램만 빼도 되겠다, 오 킬로그램. 맞지?
어, 아, 많이 안 빼면 안 돼. 안녕해줘.
라이브 중이니까.
어, 라이브야, 지금.
라이브 중이야?
라이브야? 지금 천이백 명 정도 보고 있으니까.
아,
기분 좋아지나 봐, 진짜.
내가 거기 생각나서 주한이야 그때 그 스캠 스캠 때.
어, 진짜 멋, 멋있었어. 야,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지? 맞지?
그니까 그 베테랑이 갑자기 잘하더라고.
그런 건 제, 현, 스타, 스타성 있는 거야.
다 왔다 다 왔다.
너는 진짜 찍었어, 계속 이거?
응, 우리 셀카로 계속 찍었어. 한 명씩 다 찍어야 돼.
이게 셀카를 한 번씩 찍었는데, 해주.
어.
셀카를 어떻게 찍어?
진짜 자기 얼굴.
안 한 것 같은데, 이준영.
했다니까.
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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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진짜로? 몇 분, 몇 분 해야 돼?
좀 믿어라, 좀.
몇 분 해야 돼?
들고 있어. 할 얘기하고.
응. 다음부터는 안 오는 걸로 힘들어서. <laughs>
팔천.
그럼 썸네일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클 것 같은데, 그거는.
그러니까 이번 거 좀 정리해야겠다.
막 되게 막 싸운다, 막 이런 거. 아, 이거 나올 것 같아, 무조건. 중도 포기, 이거. 힘든 표정 해가지고.
이거 이거 뭐냐? 아니 미 김현철 니 했어야지.
<laughs> 이제 너 차례.
뭘 내 차례야?
이백 분 있잖아.
야 그러고 있어? 어. 우리 또 가수 있잖아. 준표, 명찬이, 준영이.
야, 나 진짜 안 부를 거라고.
어?
아, 야, 진짜 불러줄 거야.
표정 뭐지?
우리 아까 이거.
아 불러. 진짜 불러줘야 돼. 너 결혼할 때 와서 애들 노래 부른 거 좀 찍어주고.
야, 좀 우리 이미
해봐. 빨리. 야, 현정이 형 패러디 해봐.
어떻게?
어? <laughs>
무등산이 뒤에 있습니다.
야, 야, 이거 쓰레기, 쓰레기 밥 먹어.
준영아, 너 슬림하게 나온다, 근데.
진짜로?
카메라 빨 잘 봤네.
조승 괜히 조승한 거 아니야.
중에서?
<laughs> 그거 갑자기 마스크 살짝 왜 내리는데? <laughs>
일부 나 찍으려는 거지. 아니, 내려가니까 기분이 좋아진다.
어, 자, 내려갈수록 기분 좋아지고 있어, 지금.
어, 어, 사이즈가 백팔십이야. 사이즈가. 야, 너, 너 간짜장이야, 짜장이야, 아니면 저 볶음밥이야? 어디, 어딘데?
어디, 어딘데? 말리야,
마, 말리지?
몰라, 니가 알아서 시켜.
난 말리가 더 나은 것 같아.
<clears throat> 말리 시켜, 그러면. 말리면 볶음밥이지.
그래? 아, 밥을 먹었잖아, 김밥을.
만리장성 간짜장.
에?
만리장성 간짜장이.
형, 말리는 간짜 삼선으로 먹어요? 아니면 뭐 고추로 먹어요? 저는, 전 그냥 싫어해가지고.
난 그냥 간짜장.
어, 간짜장 맛있어? 말리장성?
짜장 맛있어.
아니야, 이럴 때는 욕을 해버리면은 이 영상 못 쓰니까 <laughs> 잘라내야 돼가지고.
아, 머리 좋다.
삐 이거 하면 되잖아. 삐 처리로.
그, <laughs> 그 B밖에 안 나오는데 우리 말하고 있으면?
그것도 삐 하면 되니까.
<laughs> 근데 그 수입이 얼마예요?
어. 좀 잘 좀 하자.
알았어.
해라. 그냥 유튜브 나가 또. 아, 유튜브는 안 돼.
그러니까 뭐 좀 먹여주세요 이제.
리멤버 리멤버. 이 멤버 리멤버. 요만 요 멤버. 어? <laughs>
와, 이렇게 텐션이 다르냐? 아까 올라갈 때는
내려와서.
어, 내가 텐션 되게 다르지.
아, 난 약간 진지하게 게임을.
진지한 지금 못 하잖아.
어, 그렇긴 해.
<laughs>
맨날 욕먹긴 하지. 야, 이제 바꿔.
오시면 나 아까 했어.
명찰이죠, 명찰. 명찬이 너는. 아까 안 했잖아.
나는 안 했어. 했어.
니 한 번도 안 한 거야.
제일 오래 들고 있는 나였다.
명찬이.
내가 구독 할게.
구독과 뭐 좋아요.
내가.
내가 구독할 거야.
내가 구독할래.
내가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제일 쉽잖아.
사랑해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, 괜찮다.
알았어. 사랑해 이러게.
구독 어, 어떻게 해요?
내가 뭐지? 내가 뭐지? 나 좋아요지?
구독과, 구독과 얘기요?
근데 너 잘하잖아, 네가 크리에이터.
저는 뭐라고? 구독과?
좋아요?
지금 하는 거야? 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야, 앞에 넣어줄 테니까.
구독과? 오케이, 오케이.
좋아요.
알림 설정?
어.
나는 사랑, 사랑해 이러게. 사랑해요. 하자.
아, 빨리 한다.
사랑해 같이 하자. 그게 나을 것 같아.
자, 해봐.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.
사랑해요.
가자. 진짜 잘했다, 근데 잘했다.
오케이, 오케이.
무등산 오시면 박준표를 볼 수 있습니다.
<laughs> 무등산 놀러 오세요.
바이, 안녕.
안녕. 반칙이야.